아니, 오늘도 버스 타?
어, 지하철.
아, 지하철.
어, 세 여기서 우리 엄마 좀 기다려.
아, 오케이. 우와, 건물 높은 거 봐. 어, 뭔데 한국 노래야. 신기해. 이제 밥 다 먹었음. 배부르게 잘 먹고 이제 좀 걸으려고 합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일단은 이따가 좀 걷다가 이거 타고 굴국수, 아, 그 곱창국수.
어, 어, 아싸. 그 곱창국수, 자꾸 굴국수라고. <laughs>
이게 왜냐면은 거기는 한, 아니, 대만에서는 곱창이랑 굴 같이 들어가는 거야.
아, 아, 대만에서?
응.
여기는 그냥 곱창만?
여기도 그냥 곱창 맛? 어, 뭐랄까 이게 이게 그냥 이게 그냥 거기서 다 뭐라 아 설명하기 어려운데.
곱창, 굴, 굴. 어. <laughs> 아이, 너무 신기해. 와, 이게 홍콩이지.
그리고 이거 타서 곱창국수 먹고 그러면은 그거 무슨 트램 아 타러 가고.
아, 먹으러 가? 응. 아, 그 피크트램? 오케이.
특히 여기는 이게 예를 들면 아까 아, 아 거기는 왜냐면은 이게
응. 응. 아. 와, 신기해. 아, 아.
아싸, 내가 드디어 먹어본다.
어, 잠시만, 배경 이렇게 하자.
아, 그래? <laughs> 홍콩, 홍콩에서 에그타르트 얼마나 먹고 싶었는데. 일단 따뜻함.
어, 바삭바삭한 목소리 들었습니다.
가루가
맛이 어떠냐?
맛있는데? 아니, 뭔가 갓 나와서 진짜 맛있어.
그치? 근데 여러분 솔직히 이거는 이런 거는 엄청 홍콩식 에그타르트가 아니야.
이거 영국식 아니야? 아닌가? 어쨌든. 음, 맛있다.
맛이 어떻게 좀 설명해봐.
음, 되게 달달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고 또 안에 살짝 짠맛이 있어서 그 단맛이 막 엄청 끌어올려줘.
어, 설명을 잘하시네요.
아, 한 입 더 먹어. <laughs> 어, 잠깐 자리 바꿔서. <laughs>
음, 음,
음, 맛이 어때?
버터 맛, 버터 맛이 엄청 산뜻해.
음,
오, 가루, 가루가. 가루.
이제 좀 걷다가 곱창국수 먹고 피크트램 타러 갈 예정.
곱창국수, 닭튀김, 무슨 닭, 그리고 오렌지, 오렌지 녹차.
어, 어, 오, thank you.
아, 맛있어. 개 맛있다. 고수 안 좋아해?
안 좋아해. 너 먹을래?
아, 아니, 나, 나 고수 딱히.
나는 고수 있는지 모르겠다.
아, 고수 냄새야. 곱창국수. 뭔가 되게 짭조름하고 마늘 향이 강하다.
응,
음, 돼지 곱창이지.
응,
음, 뭔가 간식으로 딱이다. 작아가지고. 국수는 그냥 밀가루 국수.
응.
음. 언니 곱창국수 좋아해?
좋아하지?
음.
그 옛날에 대만에서 진짜 맛있는 곱창국수집 있거든?
어, 어. 응, 응, 응,
근데 거기는 타이페이 아니고 좀 멀어.
응, 응.
근데 엄청 맛있어, 거기는.
음.
내가 진짜 전 대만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맛있어? 음. 대만 모든 음식 중에?
그거까지 아니야.
그거까지 아니야. 아, 닭튀김. 아, 맛있어. 맛있다. 피크트램 입장료 대충 얼마 해?
모르겠어. 한 팔십 얼마 들었는데.
한 사람당 거의 뭐 만 육천 원.
응.
이거 먹어봐. 거절하지 마.
아니, 너무 무서워, 생긴 게.
그냥 닭이야, 그냥 닭이야.
닭인데 왜 이렇게 동글동글해, 뼈도 없고.
그거 닭뼈 제거하고 이렇게 이렇게 말아서 이거 잘라는 거지.
한, 한 개만 먹어도 돼?
맛있어.
한 개.
응? 응. 맛있어.
아무 냄새 안 나네. 그냥 닭 짠. 근데 튀긴 게 더 맛있어.
어?
튀긴 게 더 맛있어.
저는 솔직히 곱창국수 막 그렇게 맛있지 않아.
아, 그래?
여기서 하는 게. 우리는 이런 거 없어.
아, 진짜? 예쁘다, 그거.
그래서 우리 그때 너무 부러웠어.
아.
아니 무슨.
아, 문 닫히는구나. 문 닫혔어. 피크트램 타러 가는 중.
哎，啊，好不好？那个，哦，
어, 어, 저, 어, 어, 나, 어, 어, 아, 땡겨, 땡겨. 우와, 빠르다. <laughs> 빠르다.
뭐지 이거? 짜잔. 와, 와 신기하다. 와, 높은. 와, 우와. 아, 집 밖에도 있구나.
어.
와, 이거 이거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거 찻돌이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 여기 옥상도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돈 내야 되나?
아니, 필요, 음, 몰라.
돈 많은 홍콩 사람이 산대요.
예.
사실 돈 많으면 누구든지 살 수 있죠?
예.
<laughs> 어, 저 지금 해지고 있나 봐. 어, 바다다.
여기는 이건 뭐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가야 되는 거 도착.
뺑뺑 뺑뺑 돌아가. 아이고 아이고. 우와.
Welcome to a symphony of lights. This spectacular multimedia light and sound show will start at eight p m.
와, 이게 홍콩이지.
We hope you enjoy the show.
너무 멋있어.
歡迎各位蒞臨欣賞幻彩詠香江呢項多媒體音樂匯演將於八點鐘開始，請細心香 江。
보여줘.
밖에 안 되는데 기다릴래?
這項 多媒體燈光音樂匯演將在八點開始，請細心欣。
아, 그래? 십 분만 기다리자. 이제 훠궈 다 먹고 술집 거리 보고 나서 죽음의 미니버스를 타러 갈 예정입니다. 죽음의 미니버스란 밤에 운행하는 엄청나게 빠른 버스입니다. 굳이 내려가지는 않겠고 그냥 귀찮아서 이것만 찍겠습니다. 공포의 미니버스.